여러분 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채널의 똑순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긴급 생계 지원 알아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 긴급 생계 지원 중에서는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게 있고 민간단체에서 지원하는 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간단체에서 지원하는 적십자 긴급 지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죠. 4인 가족 연 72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이 내용이 화제가 되면서 신청자가 정말 많이 몰렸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살펴보니까 신청했는데 기다리기만 하고 결국 연락이 안 오더라, 이런 분도 계시고요. 반면에 신청하고 일주일 지나서 집으로 실사가 나오더니 그 다음 주에 바로 지원받았다, 이런 분도 계십니다. 아무래도 지난 8월에 신청자 수가 급증한 다음에 적십자의 긴급 지원 프로그램의 상황도 조금 달라졌을 텐데요. 2021년에는 적십자 지원 프로그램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현재 시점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적십자 긴급 지원 프로그램 정식 명칭은요, 희망풍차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내용 자체만 보면요, 2020년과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지원 내용 4가지죠. 식료품비와 의복비 지원하는 생계지원, 보증금과 임차료 지원하는 주거지원, 치료비, 약제비 등을 지원하는 의료지원, 영유아 보육비를 지원하는 교육지원. 지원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3인 기준 매월 100만 원씩 최대 6개월간 식료품비, 의복비 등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생계비를 지원하는 생계 지원, 대도시 기준 보증금 최대 500만 원, 월세 월 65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주거 지원, 갑자기 질병이 닥치거나 부상을 입은 경우 500만 원 이내 각종 검사비, 치료비, 약제비 지원하는 의료 지원, 영유아 보육비, 아동 청소년의 교육비, 그리고 학업 수행에 필요한 비용을 300만 원 이내에서 지원하는 교육 지원 등이 있습니다. 지원 내용을 보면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내용과 크게 다르지는 않다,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렇다면 정부에서 지원을 하는데 적십자에서 왜 또 지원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지원 대상, 그러니까 지원금을 주는 대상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적십자 긴급 지원 프로그램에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 대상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소득은 중위소득 기준 100% 이하, 재산은 대도시는 2억 원 이하, 중소도시 1억 3천만 원 이하, 농어촌 1억 1천만 원 이하, 그리고 금융재산은 700만 원 이하인 분들을 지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이 기준을 충족한다고 해서 무조건 지원이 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적십자의 긴급 지원 프로그램은요, 이전에 말씀드렸던 소득이나 재산 기준을 충족하면서 정부 기준에는 살짝 넘는, 그래서 지원을 못 받는, 말 그대로 복지 사각지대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조금 구체적인 예시로 알아볼게요. 조금 전에 보신 이런 상황들을 적십자에서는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기 상황에 해당되면 무조건 받을 수 있느냐? 이 또한 아닙니다. 정부 지원을 받고 계시다면 적십자를 중복해서 받으시는 건 좀 어렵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정부에서 이런 이런 지원금을 받았는데 적십자 또 신청해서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적십자의 긴급 지원 프로그램은요, 말 그대로 복지 사각지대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기존에 어떤 형태로든 정부 지원금을 받으셨다면 적십자를 또 받기는 어렵습니다. 만약 이걸 모르고 이미 다른 제도에서 지급을 받았다면 적십자에서는요, 그 받으신 금액을 차감하고 나머지 금액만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생계급여를 받고 계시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도 계시죠. 이분들 역시 정부 지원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사각지대라고 볼 수는 없으므로 적십자의 지원을 중복해서 받으실 수 없습니다. 적십자 프로그램이 정부 지원보다는 조금 기준이 덜 까다로워서 받기 쉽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사실 정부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요, 일정 기준만 충족하면 무조건 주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이렇게 정부기관이 아닌 민간 단체에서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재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1차로 기준을 넘어야 하고요. 2차 선발을 통해서 또 지원금 받으실 분을 선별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정부 지원금보다 더 까다롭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까다롭고 더 받기 힘든 적십자 지원제도 그렇다고 아예 못 받는다? 이건 아닙니다. 적십자 긴급지원제도는요, 2021년 현재에도 계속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 7월에 월 143건 정도에 불과했던 신청 건수가 2020년 8월, 그러니까 한 달 만에 14,300여 건으로 증가했다고 해요. 거의 100배 증가한 수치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사업이 종료된 지역이 있습니다. 사업 종료 지역은요, 부산, 대구, 인천, 대전, 세종, 울산, 경기, 충북, 전북, 경남, 충남, 경북, 강원, 제주, 광주, 전남입니다.
여러분 신청하시기 전에 지원이 종료된 지역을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긴급 지원은요, 주민등록상 거주 지역을 기준으로 선발을 합니다. 만약 우리 지역은 지원이 종료돼서 내가 살고 있지도 않은 다른 지역으로 지원을 하실 경우 사전 안내 없이 바로 취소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하는 게 좋을까요? 적십자에 바로 신청하시기보다는 여러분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에 먼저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적십자 지원금 받은 분들의 사례를 살펴보면요. 개인이 동사무소에 신청을 하고요. 그 동사무소에서 다시 적십자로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건이 충족됐다고 판단이 되면요. 그 주민센터 직원하고 적십자 직원이 함께 집으로 실사를 나온다고 해요. 참고로 홈페이지에서만 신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홈페이지 신청을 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적십자에서는 신청 내용을 확인을 한 다음에요. 직접 추가 서류를 요구하기도 하고 혹은 댁으로 실사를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행정기관을 통해서 자료를 제공받기도 하고요. 또 위원회를 열어서 심의를 하고 지원 여부를 결정한다고 해요. 오늘은 적십자의 희망풍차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사회 소외 계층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대한적십자사. 여러분 지원 내용 정확하게 알고 지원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제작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